곱창에 함께 구워 먹을 감자를 썰고 있습니다. 제가 정말로 자주 먹는 B마트에서 주문하는 소곱창구이입니다. 감자 자리를 좀 차지하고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파도 듬뿍 올려놓습니다. 이렇게 바로 곱창이 들어있고 맞춤 간장 소스가 있습니다. 불을 켜고 그냥 요거를 바로 이렇게 뜯어서 끝! 거짓말처럼 이게 끝입니다! 이렇게 해서 잘 익혀서 먹으면 됩니다. 이 곱창 기름이 몸에 안 좋다지만 엄청 맛있는 거 알고 계시죠? 놓칠 수 없어! 너무 작게 자르면 곱이 다 나와요. 큼직큼직하게. 우후! 곱 봐라. 음, 곱, 곱, 곱파티 아싸. 짜잔! 오늘 저의 아침 겸 점심입니다. 제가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어서 열두 시나 한 시쯤 점심을 먹어요. 첫 번째는 곱창! 그리고 함께 구운 파! 무지하게 구워둔 감자! 그리고 요거는 살사 소스랑 페스토? 페스토! 바질 페스토! 그리고 요거는 엄마표 고추절임. 기가 막히게 맛있죠? 이렇게 해서 한 상 차려놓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얼굴은 너무 문제가 많아서 못 찍고 있어요. 이해 바라면서. 곱바. 음! 진짜 맛있어. 곱이 터질라 그래. 음. 자, 참이슬 한 잔만 하겠습니다. 낮으니까. 그리고 이제 약간 금주 비슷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작두콩차를 우려낸 생수입니다. 어. 음. 맛있는 식사 계속하겠습니다.